예, 꼴통영어 김대영입니다. 어, 오늘은 관계대명사를 하기 전에 먼저 어, 의문대명사, 또 의문부사 어, 이런 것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어, 우리가 예, 아니요라는 어, 대답을 할 수 있는 질문을 하지 않고 뭔가 어, 내용이 있는 어, 대답을 원하는 질문을 할 때 의문사라는 걸 씁니다. 의문대명사 또는 의문부사. 대표적인 것들이 파이브 더블유 원 에이치 해가지고 who, what, when, why, where, how. 어, 육하 원칙이라고도 하죠. 기사 작성할 때, 신문기사 작성할 때 육하 원칙에 의거해서 작성을 하죠. 그러나 이 육, 이런 파이브 더블유 원 에이치가 어, 사실은 어, 커뮤니케이션의 기본이 됩니다. 그래서 어, 영어로 원어민과 대화를 할 때 이런 말들을 어, 제대로 사용을 해야 어, 커뮤니케이션이 원활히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어, 처음 보는 사람한테 Who are you? 라고 물으면은 실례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Who are you? 라고 할 수 있는 경우는 어, 길을 가는데 어떤 사람이, 모르는 사람이 나한테 갑자기 다가와서 내 이름을 부르면서 반갑게 에, 뭐 얘기할 때, 근데 나는 당신을 모르는데 당신은 누구요? 할 때 Who are you? 어, 또는 뭐 Do I know you? 내가 당신을 압니까? 당신 나를 압니까? 어, 어, 이런 식으로 어, 얘기를 하죠. 만약에 전화해서 어, 어떤 사람이 에, 모르는 사람이 나한테 전화를 걸었을 때 에, 전화 거시는 분이 누구시죠? 할 때 Who's calling please? 어, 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또는 Who is this? 라고 뭐 얘기할 수도 있지만 조금 음, 어, 조금 좀 무례한 표현이죠. 누가 문에 노크를 할 때 누구세요? 라고 우리는 어, 얘기를 하는데 영어로는 Who is it? 라고 얘기합니다. 자, what이라는 단어는 어, 우리말로 무엇이라는 어, 뜻입니다. 아주 다양하게 쓰입니다. What이라는 어, 단어는. 그래서 평범하게 쓰인다면 그냥 어, 이게 뭐죠? 어, What is this thing?
근데 어떤 이상한 상황에, 예기치 못한 상황에 부딪혔을 때 어, 이게 뭐지? 라고 우리말로는 어, 얘기를 하는데 영어로는 What is this? 어, 라고 어, 얘기하기도 합니다. 자, 근데 에, 우리말로 그 사람이 지금 어떻게 됐지? 라는 질문. 어, 굉장히 특이한 표현입니다. What이 들어가는. What has become of him? 뭐가 그 사람이 됐지 하는 어, 그냥 어, 글자 그대로 해석한다면은 이렇게 되는데 정확한 뜻은 그 사람이 어떻게 됐지 하는 어, 뜻입니다. 그러면 대답하는 사람이 He has become a teacher. 그는 선생님이 되었습니다. 라고 대답하기도 하고 또는 어, 그 사람 최근에 돌아가셨어요. He passed away recently. 예, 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옛날에 유명한 어, 가수가 있었는데 최근에 아무 소식이 없다. 그러면 어, 그 사람이 지금 어떻게 됐지? What has become of him? 하면 뭐 대답하는 사람이 에, 아, he moved to the United States. 미국으로 이사 갔어. 어, 이주했어. 라고, 어, 라고 대답을 한다거나 어, now he's a businessman. 그는 어, 사업가이다. 라고 얘기, 얘기를 하거나 어, 뭐 그렇게 대답을 하겠죠. 잘 쓰는 표현은 아니지만 어, 어떤 상황에서 어떤 사람이 예, 주제넘게 내 일에 간섭을 한다거나 할 때, 아니 당신이 도대체 누군데 예, 나한테 간섭을 하느냐, 당신 누구냐, 당신 자신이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What do you think you are? 어, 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당신이 생각하기로 당신이 누구냐는 얘기죠. 자, when이라는 말은 언제라는 얘기입니다. 언제. 음, 이게 뭐 의문 부사로 쓰일 때도 있고 의문 대명사로 쓰일 때도 있지만 어, 이렇게 이런 뭐 문법적인 용어에는 얽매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냥 어, 부사냐 대명사냐 이건 뭐 어, 우리가 굳이 따질 필요 없이 어, 이해할 수 있고 쓸 수 있으면 되는 겁니다. 자, 어, when did you come home? 너는 언제 집에 왔냐? 어, 라는 얘기죠. 어, 이것은 어, 언제까지? 언제까지 will you come home? 집에 올 것이냐? 어, 또 이것은 어, 언제 이후에, since when? 언제 이후에 has she worked for 삼성? 어, 삼성에서 일했느냐? 어, 언제부터 삼성에서 일했느냐? 이런 뜻이죠. 어, 음, 언제가 너의 결혼 기념일이냐? When is your wedding anniversary? 라고 어, 씁니다. 어, 보면은 여긴 다 주어가 있죠. You, you, she. 여기는 주어가 어, when이 되는 겁니다. When. 언제가 너의 어, 결혼 기념일이냐. 따로 이런 주어 없이 when이 주어가 돼서 이렇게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why는 우리말로 왜라는 뜻입니다. 일반적인 질문에 왜 어, 어떤 여자아이가 울고 있으면 왜 저 여자아이가 울고 있지? Why is she crying? 이라고 하거나 어, 뭐 평범한 질문에 why를 쓸 수 있죠. 왜 뭐뭐 하냐라는 질문을 할 때, 어, 그 외에 에, why가 쓰는 경우는 자, why don't you라는 말이 있습니다. Why don't you? 왜 하지 않느냐, 너는. Go to see her. 왜 가서 그 여자를 만나지 않느냐. 어, 글자 그대로 해석하면 그런 뜻인데 사실은 why don't you라는 것은 어, 권유의 뜻이 있습니다. 뭐뭐 해봐. 어, 너 가서 그 여자를 만나봐. 만나보는 게 어때? 에, 정도로 어, 해석이 되죠. 그 다음에 why라는 말이 어, 이유라는 뜻으로 쓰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네가 그의 제안을 받아들인 이유를 나한테 얘기해줘. Tell me why you accept his offer. 왜 당신이 그의 제안을 받아들였는지 명사절을 이끄는 거죠. Why가. 어, 나한테 얘기를 해달라. Why not이라고 어, 얘기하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I cannot see you tomorrow. 내가 아, 나 너 내일 못 만날 못 만난다. 만날 수 없다. 라고 얘기하면 어? 왜 못 만나? 라고 물을 때 why not?
이런 경우는 여기 not이 있는 경우는 why가 아니고 why not 어, 이라고 어, 질문합니다. 왜 안 되지? 그 다음 음, 뭐 뭐 하는 이유라는 말을 쓸 때 가장 흔하게 쓰는 표현이 the reason why. 에, 그래서 그것이 그가 어, 오지 않은 이유다 라고 얘기할 때 that's the reason why he didn't come. 그것이 그가 오지 않은 이유다. The reason why. 자, where라는 말은 어디에, 어디라는 말입니다. 어디. 장소를 얘기하는 거죠. 음, 만약에 우리가 음, 그 티켓, 표를 사기 위해서, 입장권을 사기 위해서 서려면은 어디로 가야 됩니까? Where should he go to buy the ticket? 어, 이렇게 얘기하면 되죠. 그러면 누구 모르는 사람 처음 만났을 때 인사를 하면서 어디 출신이십니까? 고향이 어디십니까? Where are you from? 또는 뭐 외국인을 만났을 때 어, 어디서 왔느냐라고 물을 때 Where are you from? 라고 얘기합니다. 어, 어, 택시를 탔다. 택시 운전사가 어디로 가십니까? 어디로 갈까요? 간단하게 얘기합니다. Where to? To where가 아니고 where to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그 다음 where가 일종의 그 접속사 역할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로스앤젤레스에 갔는데 거기서 그 여자를 처음 만났다 라고 얘기할 때 He went to Los Angeles where 거기에서 엘에이에 갔는데 거기에서 he first met her 그녀를 처음 만났다. How라는 것은 어, 방법을 나타내는 어떻게, 에, 어떤 뭐 이런 뜻입니다. 만약 누가 복잡한 기계를 나한테 보여줬을 때 야, 이거 어떻게 작동하는지 나한테 좀 보여줘봐 라고 얘기할 때 show me how, 어떻게 it works, 그것이 작동하는지, 예, 어떻게 그것이 작동하는지 show me, 가르쳐줘, 보여줘 이런 뜻이죠. 또 외국인이 우리나라에서 여기서 서울역을 가려면 어떻게 갑니까? How do I get to Seoul Station? 또는 How do I get there? 어떻게 갑니까?
어, 방법을 묻는 거죠. 방법. 어, 뭐 택시를 타고 가면 됩니다. 그럼 택시 타고 가면은 얼마나 걸립니까? 얼마나 오래 걸립니까? How long? 얼마나 오래 does it take? 걸립니까? By taxi. 택시로. 여기서는 얼마나라는 뜻이죠. 얼마나 오래. 어, 보통 우리가 친구를 만나서 인사할 때 How are you? 어, 뭐 잘 지내? 하는 뜻이죠. 요새 어때? 잘 지내? How are you? 어떻게 네가 이럴 수가 있느냐라고 얘기할 수도 있죠. 어, 만약에 전자제품 가게에서 어, 캠코더를 하나 샀는데 지, 집에 와보니까 어, 부속품이 하나 뜯겨져 나간 고장난 캠코더였다. 그러면 가지고 가가지고 항의를 하는 거죠. 어떻게 이런 고장난 캠코더를 고객한테 팔 수가 있느냐. How can you sell? 어떻게 네가 팔 수가 있냐? This broken camcorder. 이 고장난 캠코더를 to your customer. 너의 고객한테. 자, 보통 우리가 어, 질문을 할 때는 who로 질문할 때는 who. 그 사람이 누구냐? Who is he? 라고 질문합니다. 동사가 중간에 들어가고 어, he가 나중에 나오죠. 어, 그 사람이 누구냐? 누가 그 사람이냐? 누구지 그 사람은? 이렇게 되는데 어, 이것이 명사절로 바뀌면은 who he is 이 주어 동사가 바뀝니다. 그래서 I don't know who he is. 그가 누군지, 그가 누군지, 뭐 지로 끝나죠. 그가 누군지, 명사절이 그가 누군지 나는 모른다. I know what he is. 그가 뭔지, 뭐 하는 사람인지 I know, 나는 안다. 그가 언제 오는지 나는 모른다. I don't know when he comes. 어, who said so? 누가 그렇게 얘기했는지는 is an important question. 그것은 중요한 문제다. 자, 명사절은 모두 이 지로 끝나는 것이 좀 특이하죠. 물론 뭐 다른 말도 있겠습니다만 They don't know what caused the accident. 그들은 모른다. 뭐가 그 사고를 야기했는지. What caused the incident? 뭐가 그 어, 사고를, 뭐 때문에 사고가 났는지 모른다는 얘기죠.
음, 그 다음에 You don't know. 너는 모른다. How sad I was. 얼마나 슬펐는지. I was 내가. 내가 얼마나 슬펐는지 너는 모른다. 그런 뜻이죠. 어, 그러면 그 의문사 뒤에 문장이 긍정문의 형태로 된다는 거를 알아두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상대방의 어떤 문제에 대해서 상대방의 생각을 물을 때, 상대방의 생각이나 믿음 뭐 이런 걸 물을 때는 이 이런 의문사가 이끄는 문장 중간에 예, 이런 do you think, do you believe 이런 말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너는 그가 어, 어, 뭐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느냐 라고 물을 때 어, do you think what he is가 아니고요. What이 앞에 나옵니다. What do you think he is? 너 네가 생각하기에는 네가 생각하기에 그 사람이 뭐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느냐? 뭐 하는 사람인가 같냐? What do you think he is? 그러면 do you think는 이렇게 콤마 삽입이 된 걸로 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what he is, what do you think he is, what do you think he is? 어, 그 다음 그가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Who do you think he is? Who he is 사이에 do you think가 들어갔죠. 또 왜 그가 그런 말을 했다고 생각하느냐? Why do you think he said that? 당신은 내가 그 문제를 어떻게 풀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느냐? 어떻게 해야 풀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느냐? How can I solve the question? 내가 어떻게 해야 그 문제를 풀 수 있지? Do you think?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되죠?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된다고 생각하느냐? Where do you think we should go? Where should we go가 아니고요. Where should we go라고 해도 뭐 뜻은 비슷합니다만 어, do you think가 들어가면 should we go가 아니고 we should go가 되겠죠. 그래서 where do you think we should go? 자, 이런 의문사가 이끄는 명사절이 간단하게 주어가 생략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주어가 똑같을 경우죠. 내가 언제 어, 김 선생님한테 가야 될지 모르겠다. 언제 가야 될지 모르겠다. 원래는 I don't know when I should go to uh, Mister Kim. 근데 이것이 간단, 두 단어가 한 단어로 줄었죠. to로. 그래서 I don't know when to go to Mister Kim. 언제 김 선생님한테 갈지 모르겠다. 우리말도 비슷합니다. 아, 나는 모르겠다. When I should go to Mister Kim. 내가 언제, 내가 언제, 언제 내가 김 선생님한테 가야 될지. 이거는 내가 언제라는 말이 어, 중복이라고 생략을 한 거죠. 그래서 언제 김 선생님한테 가야 될지. 음, 영어나 우리말이나 이렇게 비슷하게 단축이 됩니다. 어, 그 다음에 잘 쓰는 표현 중에 wonder why가 있습니다. Wonder why. 궁금하다. 잘 모르겠다. 왠지. He doesn't fire her. 맨날 지각하고 어, 근무 태도가 안 좋은데 일을 잘 못하는데 why he doesn't fire her? 그가 왜 그 여자를 해고하지 않는지. I, I wonder. 궁금하다. 모르겠다. 왜 그러는지 모르겠다. I wonder why. 왠지 모르겠다. 다음 시간에는 관계대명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